첫 번째 이야기는요. 자, 이 뭐 문해력과 관련된 흥미로운 분석이 오늘 한 조간신문에 실렸습니다. 흔히들 많이 썼던 말인데 젊은 세대 일각에서는 그게 도대체 뭔 뜻인지 모른다 라는 이 문해력 논란이 일고 있다는 겁니다. 함께 보시죠. 자, 문해력 격차 심화, 한 조간신문이 직접 심층 보도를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신입사원 뽑을 때 모집 인원 0명. 자, 이에 대해서 일부 MZ세대들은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답니다. 0명 뽑는데 뭐하러 올려? 낙심? 크크크. 그 0명이 그 0명이 아닌데요. 자, 수학 문제입니다. 한 각과 마주보는 대변. 일부 MZ세대 일각에선 이렇게 오해합니다. 똥이요? 그 대변이 아닌데요. 땡땡 행위를 금합니다. 일부 MZ세대들 사이에서. 금이면 좋은 건가? 우천시 장소 변경. 우천시는 어느 지역인가요? 일부 어린이집 엄마들 사이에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우천시에 장소 변경한다. 우천시는 어느 장소인가요? 우천시 우천읍 우천면. 민초의 반란. 민트초코? 어? 민트초코의 반란. 더 있습니다. 매질에 따른 빛의 굴절. 과학 시간에 왜 때리나요? 매질을 왜 해요? 학교폭력 금지. 심심한 위로. 진짜 심심하다 보다. 장난해? 추후 공고. 추후공업고등학교가 어디 있습니까? 결혼식 축사. 소 키우는 곳이 축사 아닌가요? 중식 제공. 저희 애는 중식은 안 먹고 한식을 좋아합니다. 대변인 출신의 김유정 의원님.
저는 저런 류의 이제 문해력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일해라 절해라 라고 쓴 것 쓰기도 한다 이런 거 봤거든요.
헉? 네네.
그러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고 한다. 그래서 좀 충격이었는데 그때도 지금 열거하신 내용들을 보니까 진짜 충격이네요.
중식 제공.
네.
아, 저희 애는 중식 말고 한식으로.
한식, 양식도 좋아하는데 뭐 이렇게 나오기 십상일 것 같아요.
양식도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예를 들면 저희 때는 라떼는 하니까 저도 굉장히 이제 나이 든 사람 같은데 영어 단어를 찾으려면 사전 가지고 저희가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은 사전을 씹어 먹는다는 둥, 한 장씩 다 외우고 찢어 먹는다는 둥, 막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처럼 열심히 했다는 걸 자랑하고 했었는데 그 다음 세대는 인터넷에서 찾잖아요, 단어를. 그런데 지금은 무조건 유튜브 영상에서 찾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숙제도 이를테면 그 영상 보고 했던 것들 그대로 갖다 붙이기도 하고 챗 GPT가 알려주는 대로 또 숙제해가기도 하고 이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대로 대화하거나 장시간 독서하거나 이런 게 지금 어려워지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 게 이제 짧고 어떤 강렬한 그런 영상에 심취해 있거나 또 이를테면 대화도 이렇게 대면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소위 뭐 SNS를 통한 그런 대화 또 이모티콘 이런 걸로 감정을 표시하다 보니까 사실 대면에서 대화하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기도 한다 그러거든요.
네.
뭐 전화 통화하는 거 굉장히 어려워. 전화 포비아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일환으로 지금 문해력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런 문해력뿐만이 아니고 학교에서 이제 뭐 대화, 일상적인 대화도 어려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코로나 때 아이들이 마스크 쓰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까 발음도 좀 부정확해지고 듣기도 조금 어려워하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의 어떤 그 SNS가 만연해 있고 이런 사회 현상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장점도 있지만 이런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오히려 이런 문해력과 관련된 것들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지금 문해력과 관련된 단어를 좀 제대로 이해하고 습득하기 위한 또 사교육 시장이 또 커져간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예상치 못한 어떤 이 풍선 효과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좀 공교육 과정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어떤 사회 현상과 함께 나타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또 집에서도 부모들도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조금 상당히 충격적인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일어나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변호사님, 변호사시잖아요. 검사 출신이시고. <laughs> 예전에는 말이죠. 저희나 뭐 변호사님 때는 너무 어려운 말들을 쓰고 너무 굳이 뭐 자장면, 아버지께서 오늘 자장면을 사주셨습니다. 짜장면이요 하면은 손등 맞고 그랬거든요. 자장면이지. 그러면 선생님 잠봉인가요? 저희가 물었다가 또 개구장이 장난. 그런데 너무 과도했다면 지금은 뭐 이게 그 정도의 어떤 정교함을 논하는 수준이 아니라 약간 좀 심각한 상황 같아요. 문해력이 이 정도로 딸리나 달리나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제 저렇게 문해력이 없으면 이게 국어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네.
아까 대변이라는 수학 용어 나왔잖아요.
네.
그 수학, 또 영어 문제를 푸는데 질문사항이 쭉 나오잖아요. 다음 중에서 뭐 우리가 추후에 뭐 이렇게 나오면 이거 문해력이 없으니까 답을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국어와 관련된 뿐만 아니라 전 과목에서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 아까 예시를 들었잖아요.
네네.
그 예시 든 걸 보면 다 우리의 글이 한자에서 유래한 것들이거든요.
한자.
그러니까 민초 그러면 사실을 국민민, 뭐 풀초 이걸 모르잖아요.
민트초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한자를 전혀 모르니까 어떤 언어의 연관성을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한자와 관련된 공부도 좀 해야 한다는 것이 좀 제가 볼 때는 교육이 돼야지 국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이다. 첫 번째고요.
추후 공고가 추후 공업고등학교로 인식한다는 건 이건 문제가 있는 거다.
그렇죠. 엄청난 문제가 있는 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SNS 발달 또는 유튜브 영상이랄지 이제 영상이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독서하기가 힘들죠.
예.
왜냐하면 눈으로 해독을 해야 하는데 그중에 모르는 글자가 많아요. 그러면 독서를 해도 이해가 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면 책을 멀리하고 쉬운 유튜브랄지 SNS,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걸 보는데 거기에 나오는 용어들도 보면요. 굉장히 취약적이고 MZ 세대들이 쓰는 용어가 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 복잡한 건 싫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우리가 전에 코로나를 겪었잖아요. 이 코로나를 몇 년 겪으면서 이렇게 뭐 실력이랄지 언어 이해랄지 이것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교육부에서 또 교육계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정말 실력을 향상시키고 언어의 이해력을 높일 것인지에 대해서 이건 근본적으로 좀 노력을 하고 시스템을 좀 바꿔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아, 좀 충격적인 보도였습니다. 문해력 차이가 이렇게 좀 심각하다라는 건데 이른바 뭐 온라인 콘텐츠, 영상 같은 것 그리고 이 코로나19의 공백 때문에 좀 젊은 아이들이나 젊은 세대가 특히 또 한자를 잘 모르는 영향도 있어서 세대 간 소통이 안 된다라는 내용은 좀 심각해 보입니다. 원인을 좀 분석해봤는데 쇼츠 등 콘텐츠 노출, 릴스나 쇼츠 등 영상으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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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니까 호흡이 있고 뜻이 있는 어떤 문어체나 어떤 문어 표현에 대해서 이 해석을 못한다라는 거죠. 해석을 못한다. 그게 한 20명, 초중고 교사 20명이 중복 응답을 했어요. 코로나19로 인한 등교 공백이 13명. 한자 교육 나왔네요. 김광선 변호사님 짚었던 한자 교육 부족하다. 독서 교육 부족하다. 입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어떤 기본 소양이 안 돼 있다. 글쓰기 교육이 부족하다. 어휘 교육이 부족하다. 뭐 다 비슷한 원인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뜨거운 소식 함께하고 있습니다.